아니라 국민을 통제하는 수단으로 방역 정책을 줄곧 펴왔습니다. 수많은 전문가가 건의하고 방역 방향을 일러주었지만은 늘 지멋대로 거꾸로 가는 방역을 해왔습니다. 방침도 제각각, 적응균도 고무줄처럼 왔다 갔다 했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제는 국민이 알아서 방역하라는 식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하루에 이백 명씩 사망하는 대참사가 일어났습니다. 더욱이 하얀 고무신, 그것은 더 그렇습니다. 접종 대상자 기준을 명확히 하고 부작용을 알려야 했습니다. 살려고 목숨을 지키려고 하는 고무신 접종이 오히려 더 많은 부작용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더욱이 무분별한 방역 패스, 패스로 하얀 고무신 접종을 강요하는 바람에 많은 생명들이 또 잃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고무줄 방역, 지멋대로 방역, 이제는 내몰라하는 방역을 방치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긴급히 문재인과 정은경을 고발하는 긴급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먼저 국민혁명당 구주와 변호사께서 규탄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국민혁명당 대변인 구주와 변호사입니다. 오늘 뭐 문재인 고발 내용은 나중에 당 부대표께서 해주시겠고요. 저는 이번 주에 국민특검단에서 총 세 건의 추가 고발이 있어서 그 고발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재인의 아내 김정숙에 대한 고발을 오늘 진행했습니다. 특히 김정숙의 그 가짜 까르띠에 브로치, 그거는 까르띠에서 팔지 않는 제품이라고 했고 청와대도 진품이 아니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짝퉁으로 저희가 알고 상표법 위반, 그리고 저작권법 침해, 부정경쟁 방지법 위반, 그리고 형법상 뇌물죄를 이유로 오늘 중앙지검에 김정숙을 고발했습니다. 그 이유는 김정숙이 그거를 남대문 시장에 가거나 인터넷 쇼핑으로 샀을 리는 없고 제작업체와 공모해서 짝퉁을 만들었다면 그건 상표, 저작권, 부정경쟁방지법 위반이 됩니다. 두 번째로 이것이 가능성이 제일 높아 보이는데요. 김정숙이 그걸 누구로부터 선물 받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청와대가 짝퉁을 구입할 리는 없고요. 누군가가 선물을 준다면서 진품이라고 하고 줬겠죠. 근데 알고 보니 그게 짝퉁일 그런 가능성이 꽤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형법상 뇌물죄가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김정숙을 뇌물죄로 고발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번 주, 아, 매주 토요일 날 우리가 이 자리에서 진행하는 국민대회에서 경찰들이 집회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경찰 버스로 완전히 둘러싸서 우리의 표현의 자유를 가로막고 있고 이삼십 분마다 방송으로 시끄럽게 떠들어대가지고 뭐 아무 의미 없는 말들을 시끄럽게 하니까 집회 진행이 어렵게 됩니다. 명백한 집회 방해죄입니다. 그래서 집회 방해죄로 서울지방경찰청장 최관호를 공수처에 고발했고요. 서울 종로경찰서장 조정래, 그리고 출동했던 경찰들을 역시 집회방해죄와 직권남용죄로 서울중앙지검에 오늘 고발했습니다. 이번 주부터도 계속 집회방해를 이어간다면 우리는 매주 최관호와 조정래를 집회방해죄 및 직권남용죄로 매주 고발할 것임을 경고드립니다. 그리고 강력하게 항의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시간에 반대편에서 있었던 그 윤석열 규탄 집회, 거기에는 제가 영상 보니까 특별한 제재가 없었습니다. 이건 명백한 정치 탄압이고 그래서 직권남용이라는 겁니다. 더 이상 이건 좌시할 수 없고요. 이번 주부터도 그러면 강력하게 항의하고 더 이상 뭐 협조 이런 거 없습니다. 이런 불법, 집회의 안전을 보장해야 되는 경찰이 오히려 집회를 방해하고 질서를 문란하게 만드는 이런 범죄 행위에 대해서 더 이상 우리 애국 시민들이 봐주지 않을 겁니다. 이번 주부터 경찰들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구주와 우리 대변인께서 국민혁명당이 하는 일을 잘 얘기했습니다. 늘 국민을 대변하고 행동으로 우리가 매 눈으로 감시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절대 여러분 편에 서서 국민혁명당 나아갈 것입니다. 봄은 왔는 줄 알았는데 아직 봄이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말씀드렸지만은 기준과 잣대가 전부 틀립니다. 지 멋대로입니다. 저들이 해놓은 그대로 우리가 돌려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우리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엄마부대 주옥순 엄마부대 대표께서 강력한 규탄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스폰버스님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희들이 좀 미흡했지만 여러분들 양해하시고 오늘 이 기자회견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오늘 그 문재인 지금까지 우리 국민들에게 거짓 사기 방역으로 우리 국민들을 농락했습니다. 그 우리 국민들을 속이면서 정치 방역을 해오면서 그것을 가장 피해를 본 사람이 누구냐? 우리 모든 국민이고 기업이고 또 자영업자들입니다. 이들이 너무나 엄청난 탄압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이 문재인 저 공산주의자 패거리들은 K방역 이걸 통해서 자랑하면서도 했지만 결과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과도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 국민들에게 엄청난 고통만 지금도 안겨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들이 말하는 대한민국 K방역 총체적 실패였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국민들을 농락하지 말고 실패와 잘못을 깨끗이 인정하고 문재인 일당들은 지금 남은 사십 며칠간이라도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무릎 꿇고 사죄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을 하지 않으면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도 저 문재인을 광화문 광장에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 단두대 만들어 놓고 목을 걸어놨고 그렇게 한 것 같이 우리도 이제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에게 종교의 자유를 줬습니까? 집회의 자유를 줬습니까? 가장 고통받고 있는 개인 자영업자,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짓으로 우리나라를 완전히 망가뜨렸습니다. 이 망가뜨리는 이유는 첫째, 문재인 정권이 저 중국에서 들어오는 조선족 육십만 명의 문을 다 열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저는 저 코로나를 수입했다고 저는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조, 조기에 차단한 대만은 지금 거의 어, 대만 인구의 뭐 한 몇 프로, 영, 영 점 영영 몇 프로밖에 죽으신 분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만은 우리가 이렇게 경제적으로 망, 망가지는 것을 등에 업고 대만은 지금 성성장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문재인 정권이 대한민국 경제서부터 모든 것을 망가뜨리기 위해서 이 코로나로 대한민국을 망쳐놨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년간 우리 국민들은 정치 방역으로 이용한, 정치 방역으로 이용당한 우리 문재인 저 패거리들을 우리 사회 구석구석에 코로나로 통제를 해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코로나로 죽으신 분들이 지난 여기 세월호 사건 때보다 어마어마하게 더 많습니다. 이런데도 우리 국민들은 지금 참고 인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정권이 바뀌면 반드시 이 코로나로 죽은 사람들에게 올바른 보상을 해야 된다. 저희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정권, 문재인 정권의 행위는 대한민국 역사 중 역사상 가장 취약한 그리고 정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운동권 오팔육 출신들이 이 텅 빈 정신 상태로 우리 국민들에게 그대로 보여준 사실입니다. 자, 확진자가 세계 이 위로 되었습니다. 하루가 왜 이렇게 긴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남은 이 사십 며칠간 빨리 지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에 대한 저 인수위에서 올바른 모든 자료를 준비해서 이 코로나와 K방역이 사기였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에게 낱낱이 밝혀주기를 저는 인수위원회에게도 강력히 촉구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문재인 거짓말, 이번에 온라인 백서에 K방역에 대해서 봉쇄 없이 확산을 억제했다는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사기입니다. 대한민국 같이 저 문재인 일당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통제하고 봉쇄한 사실이 없다고 하는 건 거짓말 아닙니까? 이렇게 거짓말을 시키고도 뻔뻔스럽게 지금 통제하지 않고 코로나를 잡았다. 여러분 이거 믿습니까? 아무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믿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분명히 문재인 정권과 정은경이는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금까지 이백구십구 명으로 모든 국민의 행동을 탄압을 해놓고 이 무슨 망발을 지금 문재인이가 하고 있습니까? 자, 근거 없는 정치 방역을 당장 철폐하고 남은 사십 일간도 국민들에게 대국민 사죄하고 광화문에서 석고대죄를 우리 국민들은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천하의 반역자 문재인 일당들 정치 방역으로 나라 경제 및 모든 일들을 초토화시켜 놓고, 그리고 국가 부채, 박근혜 전 정부에서 사백조의 부채가 있었는데 지금 거의 천칠십조가 넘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저들이 K방역, 이 코로나를 핑계를 대지만 다 사기고 거짓말입니다. 이미 국가 경제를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듣도 보도 못한 정책으로 저 장하성과 문재인 일당들이 대한민국 경제를 망가뜨려 놓고 이제 이것을 코로나 핑계로 국가 부채가 늘어났다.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이것을 우리 국민들이 똑똑히 알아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제 정치 방역으로 더 이상 국민들을 속이지 말고 문재인과 정영, 정은경을 고발을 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동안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억압받았는 것을 반드시 저들에게 되돌려줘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옥순 대표의 강력한 극한 발언 잘 들었을 겁니다. 이 정부는 말만 하면 거짓말입니다. 말만 하면 거짓말. 제가 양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 하얀 고무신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본명을 말하면은 또 여기 있는 유튜브 다 폭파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이만큼 우리가 지금 아직도 봄이 오지 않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다음은 고영일 국민혁명당 부대표께서 대국민 성명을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국민혁명당 부대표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문재인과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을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으로 고발한다. 코로나 십구 감염, 감염병, 전염병 사망자 관련 안전 보건 확보 의무 위반을 즉각 대검은 수사하라. 저희들은 어제 대검찰청에 문재인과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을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으로 고발을 했습니다. 그 고발장 사본이 이것입니다. 문재인과 정은경은 전염병 예방약 부작용, 하얀 고무신 여러분들 잘 알죠? 잘 알고 있죠? 전염병 예방약인 하얀 고무신 부작용과 관련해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시행된 중대재해처벌 등에 관한 법률상 중대시민재해를 발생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해서 경영 책임자 등으로서 부과되는 안전, 보건 확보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 국민혁명당은 전염병 예방약 사망과 관련해서 인과성 평가 기준의 모호성을 알리고 비과학적인 방역정책 폐지 및 올바른 방역정책 촉구를 위해서 중대재해처벌법상 중앙행정기관의 장인 문재인과 정은경을 고발했습니다. 문재인과 정은경에 대해서 신속히 수사하여 문재인에 대해서는 소추 요건을 갖추어 퇴임하면 바로 기소하고 정은경은 수사 직후에 기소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 현재까지 코로나십구 전염병 예방약 전체 이상 반응 신고 건수는 만 육천팔백십 건이고 코로나십구 전염병 예방약 접종 후 사망 신고 건수는 천사백삼십육 건 중 백신 전염병 예방약과 인과성이 인정된 사례는 두 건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는 인과성 인정 관련 평가 기준에 근거가 없고 피해보상심의위원회 회의록이 전혀 공개되지 않아서 어떤 기준으로 평가됐는지도 알 수 없으며 백, 이 전염병 예방약 접종 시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음에 대해서 국민에게 충분히 경고하거나 동의를 구하지 않은 것에 기인한 것이다. 중대재해처벌법에서는 책임의 주체로 경영자, 경영 책임자 등을 명시하고 있으며 중앙행정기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지방공기업의 장도 여기에 포함된다고 중대재해처벌법 제이 조에는 명시하고 있다. 또한 동법에서는 중대시민재해로서 제조물 관리상의 결함을 원인으로 하여 발생한 재해로서 사망자 일 명 이상 발생한 재해를 말하는 바, 이는 코로나십구 전염병 예방약이 제조물로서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 전염병 예방약을 맞고 사망한 경우 이에 대한 관리상의 결함을 원인으로 하여 발생한 중대시민재해에 해당할 것이다. 따라서 문재인과 정은경은 경영 책임자 등 중앙행정기관의 장에게 부과되는 안전, 보건 확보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다하지 않음이 명백하여 중대시민재해에 대한 경영 책임자 등으로서 그 책임을 묻고자 고발했습니다. 전 국민이 아는 바와 같이 문재인은 무책임한 범죄자이다. 정부가 전염병 예방약 접종 피해자들에 대한 구제에 나서야 되는데 인과성 인정은커녕 책임을 회피하면서 국민들에게 전염병 예방약 접종만을 강제하고 있다. 더구나 코로나십구 예방약은 국민의 생명과 직결된 사안으로서 이에 대한 충분한 자료 공개가 당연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인과성 인정 관련 평가 기준에 근거도 없고 피해 보상 심의위원회 회의록이 공개되지 않아서 어떤 기준으로 평가됐는지 알 수도 없으며 전염병 예방약 접종 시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음에 대해서 국민에게 경고하거나 동의를 구하지 않은 것이 현실이다. 이에 대해서 문재인과 정은경은 철저한 책임을 져야 할 것이며 국민들에게 분명히 사죄해야 할 것이다. 국민혁명당은 위와 같은 사항들에 대한 해명을 촉구하며 대검의 신속하고 엄정한 수사를 촉구하면서 문재인과 정은경을 중대재해처벌법상 안전, 보건 확보 위반으로 고발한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 일 국민혁명당 마치겠습니다. 내용은 이런 어제 대검의 중대재해처벌법으로 문재인과 정은경을 고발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지금 저 고영일 대표가 발표한 내용 들어보셨죠? 이렇게 철저하게 국민을 속이고 기만하고 잘한 것은 무조건 잘했다고 자기들이 거고 못한 거는 국민들 책임이라고 합니다. 우리 국민혁명당은 항상 국민 편에 서서 여러분들의 아픈 곳을 긁어주고 보다듬고 또 억울한 것은 같이 행동해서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국민혁명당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대표님, 교수님, 저기 이번 주도 하시는 거예요?